안녕하세요. 도서출판 성우와 함께하는 과학 뒤집기 기본편의 발명왕 정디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정디슨 현재 YTN 사이언스 별별 실험실에서 1년째 재미있고 신비한 과학 실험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도서출판 성우와 정디슨이 함께 만나서 과학 뒤집기 기본편 설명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실험과 발명으로 키우는 과학 창의력. 정디슨이 이렇게 가발을 쓰고 나왔습니다. <laughs> 벌써 웃기시죠? 자, 왜 썼을까요? 자, 기본이 어려우면 안 됩니다. 역사적으로 유명한 과학자, 발명가들은 일단 머리가 크고 꼬불꼬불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 강사 정디슨과 소통하기가 쉽습니다. 동기 유발도 되고요. 질문을 해도 자신 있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디슨이 함께 하겠습니다. 웃으면서 즐길 수 있는 과학 뒤집기 기본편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크게 정디슨이 네 가지의 순서로 정해봤습니다. 창의력은 무엇일까요? 과학 학습의 기초 설계, 과학 뒤집기의 창의력 솔루션, 그리고 어떻게 수업을 진행하는지 생생 라이브 진행 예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쭉쭉쭉! 자, 창의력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저는 이 도서출판 성우의 책을 보면서 엄청나게 많은 창의력이 생겼습니다. 특히 촬영할 때, 방송 촬영할 때 모르는 내용들은 제가 꼭 여기서 찾아서 방송에 적용을 했어요. 창의력이 쑥쑥쑥 올라갑니다. 볼게요. 자, 보니까 이미 개발된 엔진이 있습니다. 엔진에 자전거를 붙이니까 짜잔! 획기적인 모터사이클이 탄생했습니다. 뭘까요? 창의력은 없는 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있는 거에서 더 좋게 만드는 게 창의력이에요. 그 창의력 성우에서 우리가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또 볼게요. 자, 흔한 바퀴가 있습니다. 바퀴.
돌아가죠. 거기에 우리 생활 필수품 신발이 준비되어 있는데 결합을 했습니다. 결합을 하니까 짜잔! 재미있는 롤러 스케이트가 탄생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훌륭한 예시를 주어주고 거기에 맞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문제 해결을 해야 돼요. 자, 혁신을 이룬 창의력의 비결은 뭐냐면요. 자, 보세요. 계산기, 카메라, 컴퓨터, 전화, 시계, 플레이어, 나침반, 다 모든 게, 세상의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걸 하나로 묶으니까 뭐가 나왔나요? 스마트폰이에요. 자, 유명하죠? 스티브 잡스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창의력은 연결하는 능력이다. 우리 도서출판 성우의 책을 통해서 이 창의력을 연결할 수 있는 핵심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창의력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정디슨과 함께 창의력도 키우고 과학 뒤집기 기본을 한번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과학 학습의 기초 설계. 건물을 지어도 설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내진 설계도 해야 되고요. 뭐 보온도 해야 되고요. 냉방도 해야 되고요. 자, 어떻게 기초 설계를 하느냐? 짜잔! 먼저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근데 그냥 이해가 아니에요. 쉽고 머릿속에 쏙쏙쏙 들어올 수 있게 원리를 이해시키겠습니다. 개념을 파악하고 현실에 적용을 시켜야 돼요. 시키지 않으면 앵무새랑 똑같아요. 그냥 겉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현실에 적용해서 창의력을 일깨우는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짜잔! 그러면 과학 뒤집기와 발명왕 정디슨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호기심을 자극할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도 벌써부터 호기심이 많이 나시죠? 질문하실 거 막 고민하고 계실 거예요. 그 호기심을 정디슨이 질의응답을 통해서 늘 해결을 해줍니다. 두 번째, 융합 사고력 향상이에요. 여러 분야와 연결입니다. 자, 과학뒤집기 기본편 1강의 수업은 바로 화산과 지진이에요. 지진. 아, 머리 지진 난다 벌써부터. 이런 지진이 아니라 땅에 있는 지진입니다. 자, 여기서 어떻게 여러 분야와 연결을 시킬까요? 책만 봐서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역사를 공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정디슨이 이번 수업을 준비하면서 백두산이라는 주제가 나왔습니다. 백두산. 언젠가는 폭발한다고 언론에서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준비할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백두산. 첫 번째, 화산재가 막 나가니까 공기청정 기술이 좋아질 거예요. 두 번째, 공기를 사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 문제점을 주어지고 해결하는 융합 사고력을 향상을 시키겠습니다. 자, 탐구 활동을 통한 개념과 원리를 체득시키겠습니다. 직접 해봐야 돼요. 정디슨이 YTN에서 나왔던 실험과 이 성우에 들어있는 실험을 결합을 해서 학생들이 쉽게 탐구할 수 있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금방금방 넘어가는 것 같지만 아주 뼈가 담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과학학습 기초 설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첫 번째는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강사의 재미있는 구성. 강사가 재미없으면 수업이 재미가 없고 기억에 남지가 않습니다. 그냥 그 시간 때우기 수업밖에 안 돼요. 벌써부터 정디슨이 이렇게 텐션이 높아가지고 재미가 있습니다. 자, 쉽게 접근하는 강식의 방식입니다. 방식으로 진행하는데, 그러면 여기서 이따 질문이 나오겠지만 몇 학년부터 수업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부모님이 계실 것 같아요. 충분히 초등학교 1학년부터 진행이 가능합니다. 너무너무 쉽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니까 교재를 통한 세계 이슈, 단순 이론이 아닌 과학을 통한 이슈를 해결할 거예요. 과학, 세계 이슈. 책을 보면서 세계 이슈를 고민하고 해결한다. 이만큼 좋은 수업이 있을까요? 자, 더불어 사는 과학 교육을 지향시키겠습니다. 이쪽 와서 이게 중요하죠. 부모와 함께, 어머니, 아버지, 동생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과학 탐구는 학생 혼자 연구하기가 어렵습니다. 혼자 집에서 끙끙 앓다가 부모님이 이렇게 이렇게 키워주지 않으면 그냥 묻혀버려요. 근데 밥을 먹다가도 개똥아, 오늘 어떤 거 연구 한번 해볼까? 엄마가 뭐 준비했는데. 자, 이런 수업을 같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가정생활에서도 자연스럽게 부모와 함께 탐구가 되어야 훌륭한 탐구가 이어질 수가 있어요. 자, 과학 뒤집기 창의력 솔루션. 과연 정디슨 이렇게 괴짜처럼 나왔는데 솔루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참고로 정디슨은 이 과학 발명 분야로 대통령상 2번, 장관상 3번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진대회에서 입상 지도를 한 경험도 있고요. 자, 솔루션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쭉쭉쭉쭉 보니까 기초 단계에서는 우리 부모님과 같이 함께 참관 수업을 할 수가 있고요. 학생이 과학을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합니다.
자, 보고요. 이슈를 해결하고요. 이슈. 세계적 이슈를 해결하는 게 훌륭한 아이디어랑 탐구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과학탐구회. 자, 이번 우리 성우에서 진행하는 뒤집기 기본편. 과학 뒤집기 기본편. 그죠? 자, 그냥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연계성 있는 대회, 발명이나 창의력, 그 다음에 과학대회를 이 수업을 통해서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뒤에서 한번 더 살펴볼게요. 자, 벌써 말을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짜잔짠. 자, 맞습니다. 생생 라이브 뒤집기의 솔루션은 부모님께 제가 문제를 내겠습니다. 앞에 있는 그림이 뭘까요? 발명품이에요. 발명품. 콘센트가 쭉 있습니다. 충전을 하려면 핸드폰을 바닥에 놔야 돼요. 그럼 어린 아이들이 뛰어가다가 넘어지거나 다치죠. 청소할 때 걸리적걸리적 됩니다. 또 요즘 애완동물 많잖아요. 애완동물이 이 선을 씹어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에다가 거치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었어요. 이 아이디어 수업을 통해서 나왔는데 대회 나가서 큰 입상을 했습니다. 자, 정디슨 수업을 그냥 수업하면 큰 의미는 없어요. 바로 24년 겨울방학 이후에 계약을 하면 바로 생기부에 들어갈 수 있는 교내 대회들을 시작을 합니다. 기발한 창의력으로 각종 탐구, 발명대회에 대비하는 비결을 정디슨이 방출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니까 좋은 아이디어인데 단점 있을까 없을까요? 메모 좀 하세요. 단점, 안 좋은 점. 저랑 수업했던 학생은 이 단점을 아주 긍정적으로 바꿔서 입상을 했어요. 뿔이 나 있죠? 뿔. 뿔에 옷이 걸리거나 넘어져서 다칠 수가 있다. 그래서 우리 집에서 사용한 줄자 있죠? 줄자. 아니면 청소기 줄. 쭉 당깁니다. 쭉 들어갑니다. 이 뿔이 나왔다가 들어갔다. 사용할 때는 나왔다가 안 쓸 때는 들어갔다가 이렇게 바꿨어요. 창의적이죠. 이런 수업 정디슨이 함께 합니다. 자, 목표가 확실해야 결과도 확실합니다. 두 가지의 목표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경험. 그냥 나는 부모님과 함께 탐구를 하고 이번엔 경험이고 단순하게 학생들의 창의력을 증진시키겠다 하시는 부모님 얼마든지 들어오세요. 자, 근데 나는 경험도 중요하지만 실속도 중요하다. 4월 되면 시작을 합니다. 교내대회 입상. 교내대회는 아마 생기부에 기재가 됩니다. 명확해요. 자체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수상 기록을 가지고 뭐 영재고라든지 특목고를 준비할 수 있는 틀이 됩니다. 자, 정디슨 과학 뒤집기 기본편을 통해서 경험과 실속을 두 마리를 잡으세요. 자, 또 한 번 중요하니까 설명이 나오죠. 교내대회 입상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중요해요. 자신감, 실험 결과물을 바탕으로 그룹별, 개인별 발표를 채팅창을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표현하는 능력이 상당히 향상이 될 겁니다. 자, 대회 연계. 이거 중요한 부분이니까 한번 메모했다가 이따가 질의응답의 시간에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과학탐구랑 발명대회 충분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성우출판에서 제작한 과학뒤집기 기본편을 통해서 이 모든 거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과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교육청 대학부설 영재원 대비 입증자료 그리고 학생 기록물을 사전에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생생 라이브 진행 예시입니다. 아, 이거 재밌지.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요 영상은 제가 YTN 사이언스 별별 실험실에서 촬영한 스크린샷이에요. 단순하게 4학년 2학기 식물의 생활에 대한 건데 엄청나게 많은 씨앗이 있습니다. 그 씨앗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캐치볼을 할 수 있는 장치를 융합 구조를 통해서 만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씨앗의 종류가 많은지 몰랐습니다. 책을 보니, 우리 도서출판 성우의 책을 보니 다양한 씨앗이 있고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 책을 통해서 재미있는 실험을 진행할 거예요. 두 번째 사례입니다. 자, 보니까 푸드 피아노 만들었어요. 정디슨이 바나나, 무, 돼지고기, 과일을 통해서 손만 닿으면은 피아노가 울릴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저는 전자를 전공을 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 보다 보니까 까먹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 바로 제가 도서출판 성우의 책을 꺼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게 6학년 2학기예요. 그냥 누구나 쉽게 전기에 대해서 알 수 있지만 이런 음식물을 통해서 전기의 흐름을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 엄청 획기적입니다. 자! 야, 보니까 워크지예요. 책과 강의 내용을 되짚어보는 워크지를 준비를 했어요. 정디슨이 직접 만들었습니다. 그냥 교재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문제를 주어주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주어줬습니다. 아마 구하기가 쉽지는 않으실 건데 우리 도서출판 성우에 보시면 이 워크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짜잔! 자, 정답 및 해설도 너무너무 자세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객관식 문제, 주관식 문제. 근데 객관식은 너무 쉽잖아요. 생각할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정디슨은 주관식, 서술할 수 있는 문제를 많이 냈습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아요. 자, 다운로드 후에 얼마든지 프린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너무 좋네. 자, 과학 뒤집기와 함께하는 창의력 더블업 프로그램. 자, 기본편 이렇게 많은 책들이 있습니다. 과학의 기본 원리와 창의력을 한 번에 잡아주는 과학 뒤집기 기본편, 정디슨이 함께 할 거예요. 자, 응용한 창의력 강화. 보세요. 놀이터 과학이에요. 놀면서 과학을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책 중에 제가 한 20개 정도는 YTN에서 실험을 할 때 도서출판 성우의 책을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만큼 너무 쉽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완벽한 교재예요. 자, 너무 달려왔습니다. 제 말이 빨랐나요, 혹시요? 아, 저는 지금 땀이 뻘뻘 나고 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다면 잠시 후에 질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야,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선생님, 벌써 재밌어요. 아, 겨울방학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자, 아이가 발명대회에서 수상한 작품을 특허청에 등록하는 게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그게 훌륭한 아이디어라면 미리 특허를 내는 게 좋습니다. 특허를 내는 걸 출원이라고 해요. 그냥 뭐든지 낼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낼 수 있어요. 근데 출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등록이 중요합니다. 등록은 거의 한 1년 6개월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만약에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면 먼저 선행 조사를 해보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정디슨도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지만 한편으로 아, 이거 분명히 있는 거다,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요. 자, 메모하세요. 키프리스라는 특허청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선행 조사를 할 수가 있어요. 키프리스에서 다양한 키워드를 통해서 먼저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하세요. 특허가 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먼저 조사를 하세요. 야, 이거 뭐, 야, 질문 엄청 많습니다. 큰일 났네. 자, 아이가 평소에 발명에 관심이 많은데 어떻게 도와주면 될까요? 과학 뒤집기 책에 발명에 관련된 내용도 있나요? 있습니다. 제가 이번 강의 때 발명편을 준비했어요. 거기서 기초부터 심화, 그리고 학생들이 누구나 쉽고 따라할 수 있는 아이디어 유출법에 대해서 논의를 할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과학 기본도 하고요, 발명도 할 겁니다. 오, 야, 이게 보니까 실험 키트가 있어서 방송 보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시청만 하는 건가요? 일단은 도서출판성우 책에 보시면 실험에 대한 재료와 과정들이 너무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쉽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화산편 보니까 제가 1강으로 화산과 지진을 준비했는데 그냥 베이킹소다, 물감, 그리고 식초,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근데 1강은 부모님들이 꼭 있어야 돼요. 아마 집안이 팍팍팍 난리가 날 거예요. <laughs> 자, 볼게요. 와, 아이가 과학 과목을 좋아하는데 그 관심이 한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 분야를 두루두루 좋아하면 좋겠는데 요즘엔 곤충에만 꽂혀 있습니다. 다양한 부분에서 흥미를 불어 넣어주려면 어떻게 할까요? 경험을 시켜야죠. 자, 곤충 좋아하죠. 자, 근데 어린 아이들은 예를 들어 스키장을 데리고 간다. 그럼 스케이트 선수가 되고 싶어 해요. 축구장을 데리고 간다. 축구 선수. 그 다음에 농구장, 농구 선수. 이렇습니다. 아마 정디슨 수업을 하다 보면 곤충에 꽂혀 있는 내용을 아마 발명으로도 이렇게 같이 함께 끌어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다양한 경험을 해주세요. 학생이 몇 학년인지는 모르겠지만 저학년일수록 다양한, 아주 다양한 경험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중에 가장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과학 뒤집기 기본편을 통해서 각종 경진대에 나가서 수상을 한다면 아이들은 확실한 동기부여가 돼서 내일이라도 엄마 나 꿈이 과학자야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다양한 경험 중요합니다. 자, 보니까요. 아이들에게 추천할 발명 과학대가 있나요? 지금은 학교에서 4월에 하는 발명대회를 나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아마 어머니가 준비하신 대회는 학교 대표가 돼서 교육청 나가서 그 다음에 도로 나가서 전국대회까지 나가는 발명대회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다 아시겠지만 수상한다고 생기부에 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학교에서 정식 절차를 통해서 대표를 선발할 때 그때 교내에서 자체적으로 수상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1등을 했지만 학교장 상을 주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여튼간에 학교에서 1등을 해서 상위대로 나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경기도가 집인데 수원이 집입니다. 학교 대표가 돼야 되고요. 수원시 대표가 돼야 되고요. 경기도 대표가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국대회를 나가게 됩니다. 전국대회 나가면은 기본적으로 장관상, 대통령상, 국무총리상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작년? 올해인가요? 올해 학생을 지도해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초등부 1등을 제가 또 지도를 한 경험이 있어요. 자, 보니까 자, 과학 뒤집기 기본편 중에 교과 내용이랑 가장 관련이 높은 분야는 어떤 주제의 책인가요? 이게 좀 질문이 어렵습니다. 관련이 없는 책이 한 권도 없었어요. 모든 게 다 학년별, 학기별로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가장 관련이 높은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진과 화산은 제가 1강으로 잡았잖아요. 그거는 아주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이들 실험 후 결과를 올리는 곳이 있을까요? 아, 결과를 올리는 곳. 그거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네. 피드백을 제가 또 할 수 있는 뭔가의 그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의가 모두 끝나면 다음 여름방학에 겨울방학 때 다른 주제로 또 진행을 할까요? 아직 올해도 안 끝났습니다. 이거 뭐 여름방학을 얘기하기에는 조금 아직은 이른 것 같아요. 네, 아이들도 올리는 거 좋아해요. 우와, 다 관련이 있죠.
자, 경기도 대표까지 되어서 나갔는데 아이가 만든 발명품을 제작으로 만드는 과정이 어렵습니다. 자, 그래도 제품을 만드는 게 유리하겠죠? 맞습니다. 자, 근데 어머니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발명대회를 홍보하는 게 아니라 이 도서출판 성우의 과학뒤집기 기본편을 통해서 창의력을 길러주고 융합해서 결과물을 만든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발명대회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근데 제품으로 만드는 게 유리하죠. 당연합니다. 자, 3학년, 4학년, 5학년 수준이 뭐냐면 고무장갑에 수세미 붙이는 아이디어, 볼펜에 화이트 붙이는 아이디어, 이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아마 제 수업 들으면 학생들 그런 걸 안 낼 겁니다. 대회에서 입상을 하려면 첫 번째, 불이 나야 돼요. 반짝반짝 불 나야 되고 움직여야 되고 소리 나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학교 대표는 하기가 매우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특허청에서 진행하는 발명대회도 4, 5월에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장관상, 국무총리, 대통령상이 걸려 있습니다. 자, 어머니, 과학을 이론만으로 아는 아이인데 발명을 할 수 있을까요? 과학을 이론밖에 모른다고요? 아, 그럼 당연히 수업 들으셔야죠. 와서 직접 실험도 해보고, 영상이죠. 영상으로 실험도 해보고 즐겨본다면 그 이론이 결국에는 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는 결과물이 됩니다. 자, 60분이 넘는 분이 계셨네요. 이야, 한 분만 더 받아보겠습니다, 어머니. 자, 좋습니다. 이제 과학의 재미를 붙이기에 기본편 라이브가 딱이네요. 맞습니다. 믿고 맡겨주세요. 자, YTN 사이언스 별별 실험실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거기에 나왔던 영상이 도서출판 성우의 교재를 토대로 나온 겁니다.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과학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디스는 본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